이번 시간에는 4-2단원 도구와 함께 리듬에 따라 움직여요. 8에서 9차시 공부를 하겠습니다. 교과서 104에서 105쪽입니다. 이번 시간의 학습 목표는 리듬의 특성을 이해하고 리듬에 맞추어 다양한 움직임을 표현할 수 있다입니다. 학습 목표 달성을 위한 활동으로는 첫째, 리본 만들기입니다. 둘째, 리본 체조 관련 동영상 시청하기입니다. 셋째, 리본을 이용하여 여러 동작 익히기입니다. 마지막 활동으로는 음악에 맞추어 리본을 이용한 움직임 표현하기입니다. 활동 1. 리본 만들기를 해보겠습니다. 화면을 보고 준비물을 준비하여 만드는 순서대로 만들어 봅시다. 준비물은 테이프, 리본 테이프, 나무젓가락, 가위, 고무밴드, 펀치입니다. 활동 2. 리듬 체조 관련 동영상 시청을 하겠습니다. 리듬 체조 동영상을 시청하면서 체조 선수가 리듬의 변화에 따라 어떻게 움직임을 바꾸어가며 표현하고 있는지 살펴봅시다.
우리의 손연재 선수가 등장합니다. 메달, 메달 하지만요. 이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 손연재 선수 이제 유니버시아드 정말 마지막 경기입니다. 유니버시아드로서는
네, 이제 어린 나이가 아니거든요, 손연재 선수도.
맏언니입니다. 대표팀 정말 멋지게 즐겨서 모든 걸 쏟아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 종목이기 때문에 많이 힘들 텐데 잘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녀의 멋진 연기 감상해 보시죠.
네, 팽팽하게 어제 여기서 네, 또 리본이 지금 엉켰는데 빨리 풀어줘야 합니다. 빨리 풀어줘. 네, 자, 침착해야 합니다. 네, 어제도 저기에서 약간 묶이는 그런 실수가 있었거든요.
네.
네, 끝까지 침착하게. 네, 피번단도 좋고요.
네.
제자리에서 네, 지금 리본이 또 네, 팔에 더 힘주고 그려야 하거든요.
정말 리본이 길기 때문에
네, 지금 몸에 들러붙는 습성이 있어서 지금 끝까지 그려줘야 하거든요.
네, 힘있게.
리본이 몸에서 멀리 떨어진 상태에서 팔에 힘주고 팽팽하게 그려줘야 합니다.
리본이 가장 팔에 힘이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네, 지금 굉장히 힘든 종목입니다. 네, 끝까지 침착해야 합니다. 손연재 선수.
네, 리스크 난도 깔끔하고요.
던지고 확인.
활동 3. 리본을 이용하여 여러 동작 익히기를 공부하겠습니다. 리본 체조 기본 동작에 대한 영상을 보며 자신이 만든 리본으로 리본 체조 기본 동작인 흔들기, 원 만들기, 파도 모양 만들기, 팔자 만들기, 나선 모양 만들기, 던지고 받기 등을 익혀봅시다.
영상 잘 보고 오셨어요? 어때요? 손연재 선수의 그 아름다운 표현하는 모습 잘 보고 오셨나 모르겠어요. 오늘은 리듬 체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해요. 올림픽 종목을 중심으로 선생님 설명을 하려고 하는데, 리듬 체조라는 건 말 그대로 리듬에 맞춰서 체조를 하는 거겠죠. 기계 체조는 왜 기계를 사용하는 거였잖아요. 근데 그 기계라는 게 뭐 로봇 그런 게 아니라 뭐 마루, 도마, 그 다음에 뭐 평균대 뭐 이런 걸 이용하는 거였다면, 리듬 체조라는 거는 리듬, 음악에 맞춰서 다양한 동작들을 펼치고 또 다양한 도구를 활용하는 것, 그게 바로 리듬 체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리듬 체조의 종목은 크게 5개가 있는데요. <clears throat> 여기 조금 이게 좀 사진이 잘 보이려나 모르겠는데, 여기 이분이 이렇게 들고 있는 거 보입니까? 네, 요거 이름 혹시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 네, 맞아요. 곤봉이라고 해요. 곤봉. 그래서 두 개를 가지고 여러 가지 어떤 동작을 펼치는 종목이 있고요. 두 번째 리본. 이제 오늘 배울 종목이기도 하죠. 그래서 이 손잡이와 이렇게 손잡이와 그 다음에 이 긴 줄, 달린 줄을 이용해서 또 여러 가지 동작을 펼치는 것을 리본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거는 굉장히 친숙하죠. 훌라후프라고 평소에 우리가 표현을 하잖아요. 근데 그냥 우리는 그냥 후프라고 합니다. 리듬 체조에서는 후프라는 종목. 그 다음에 이거는 공처럼 보이죠? 공. 딱 보더라도 네, 가벼운 그러니까 탱탱볼 같은 느낌이에요, 약간. 그래서 공이라고 하는 공 또는 볼이라는 종목이고요. 마지막으로 이게 이제 사진이 살짝 잘렸는데 이게 뭘까요? 네, 우리 줄넘기 할 때 같은 데 쓰는 그 줄이라는 종목이에요. 물론 우리가 우리 줄넘기 할 때 쓰는 그런 것처럼 손잡이가 달려있거나 그러진 않고요. 줄이라는 어떤 도구를 활용해서 아름다운 표현을 하는 것, 그게 바로 리듬 체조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리듬 체조는 이렇게 종목이 5개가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clears throat> 2년에 한 번씩 이제 한 개를 빼고 4개 종목을 선정을 해서 올림픽에서는 4개 종목만 가지고 이제 순위를 겨룬다고 해요. 그래서 어떤 때는 줄이 빠지고 어떤 때는 곤봉이 빠지고 어떤 때는 후프가 빠지고 뭐 이런 식이 되는데, 참고로 2016년 리우 올림픽 때부터는 이 줄이라는 종목이 표현이 좀 어렵고 선수들도 가장 어려워하는 종목 중에 하나래요. 그래서 2016년부터는 아예 줄이란 종목이 공식에서 빠지고 여기 후프, 곤봉, 리본, 볼 이 4개 종목만 가지고 계속 리듬체조 종목을 겨룬다고 합니다. 자, 그럼 먼저 리본 종목부터 알아보면요. 기본 동작을 흔들고 던지고 돌리고 바꿔잡고, 바꿔잡는다는 거는 이제 뭐 던져서 다른 손으로 잡는다거나 아니면 뭐 어떤 응용 동작을 통해서 손을 바꾸는 걸 바꿔잡기라고 하고요. 휘돌리기, 말 그대로 휘돌리는 거죠. 풀기, 그 다음에 넘기. 이름이요. 이름 자체가 그 동작을 의미합니다. 뭐 오늘 이제 자세하게 배울 거니까 그건 나중에 설명하고요. 동작 사이에 정지가 있으면 안 되는데요. 잠시라도 끊어지면 감점이 된다고 하고요. 오른손이랑 왼손을 고루 사용해야 된다고 해요. 그래서 오른손으로 주로 사용하다가도 뭐 바꿔잡기 한다든가 던져서 받을 때 다른 손으로 받는다든가 뭐 그래서 반대 손으로도 뭐 지금 그림에 나온 것처럼 이렇게 이렇게 빙글빙글 돌리는 거 있잖아요. 뭐 이런 동작도 오른손 왼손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한다든가 뭐 그래야 된다고 합니다. 안 그러면은 역시 감점 요소라고 하고요. 리본의 모양으로는 여기서 말하는 리본 모양은 리본으로 만들 수 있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동그라미, 원, 물결, 호라는 거는요, 이런 걸 호라고 해요. 요렇게 그냥 완전한 원이 아니라 원의 일부를 호라고 하고요. 뭐 나선, 나선도 비슷한 거예요. 그 다음에 용수철 모양, 뭐 그러니까 물결이라는 건 이런 거잖아요. 물결은 이런 거면은 용수철은 이런 식으로 이런 모양, 뭐 여러 가지 이런 모양들을 만들 수 있다. 네, 리본의 길이인데요. 놀라운 게 리본의 길이가 6m짜리라고 합니다. 여러 가지 그 기본 기술들이 있어요. 그림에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원으로 이렇게 돌리는 것도 있고요. 이렇게 팔자로 만드는 것도 있고요. 이렇게 파도 모양을 만드는 것도 있고요. 이렇게 나선, 용수철 모양을 만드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친구랑 합쳐서 뭐 다양한 모양을 만든다든지 이런저런 이제 모양들을 만들 수 있어요. 자, 그럼 지금부터 리본의 기본 동작에 대해서 한번 같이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가장 기본은 물결 모양 만드는 건데요. 파도 모양이라고 하고도요. 그래서 물결 모양 만들 때는 팔꿈치 아랫부분을 사용을 합니다. 팔꿈치 아랫부분과 손목 부분을 많이 활용하고요. 리본을 좌우로 흔들어서 물결 모양을 만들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여기 팔이 펴져 있죠? 여기 이렇게 팔이 이렇게 펴져 있잖아요. 네, 이렇게 팔은 펴진 상태에서 여기에서 그 좌우로 손목을 흔들어 주는 거예요. 이렇게 좌우로 흔들어 주면 이런 식으로 이게 왔다 갔다 하면서 이 물결 모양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보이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물결 모양이 만들어지면 요걸 물결 모양 만들기 성공이 된 거고요. 앞으로 만들기도 하고요. 이거를 이제 여기 지금 이 친구는 앞에 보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서가지고 이렇게 쓴 다음에요. 이렇게 좌우로 흔들어 가지고 이런 식으로 만들 수도 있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첫 번째는 나선 모양 만들기인데요. 용수철 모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손목, 이거는 팔꿈치 아래를 전체 쓰는 게 아니라 손목만 씁니다. 그래서 손목만 이용해서, 그러니까 아까 물결은 좀 크게 크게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팔꿈치 아래까지 크게 흔들린다고 생각하면 되고, 나선은요, 이게 그냥 동그란 거를 계속 만들어준다고 생각해 동그라미를 계속 그린다. 그렇기 때문에 손목만 사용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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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면 이게 나선 모양이 계속 유지가 되고요. 방금 나온 것처럼 나선, 그 원의 크기는요, 좀 크게 될 수도 있고 작게 만들 수도 있어요. 내가 원하는 거에 따라서. 그러니까 요 손목을 얼만큼 크게 돌리느냐에 따라서 이 나선의 크기도 조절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런 식으로 빙글빙글 만드는 것. 그래서 이것도 한번 만들어 봤는데 이게 제일 어려운 게 뭐냐면, 나선 모양은 내가 원하는 동그라미 크기를 만들었으면 그거를 계속 똑같이 만들어서 그걸 유지를 시켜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이제 좋은 점수를 받는데, 이제 이 손목으로 돌리는데 어떨 때 크게 돌렸다 작게 돌렸다 크게 돌렸다 작게 돌렸다 이러면은 이 나선의 원의 크기가 계속 달라질 거 아니에요. 뭐 이런 식으로. 뭐 예를 들어서 이제 크게 했다가 작게 했다 크게 했다 작게 했다 크게 했다 작게 했다 막 이런 식으로 될 거 아니에요. 그리고 실제 이런 모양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가지고 이런 식이 되면 이제 예쁘지 않기 때문에 감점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게 조금 어렵더라고요. 세 번째는 팔자 돌리기인데요. 되게 간단한 동작이긴 한데 은근히 어렵습니다. 이게 생각보다 이게 끈이 길어서 그래요. 끈이 길다 보니까 팔자 모양 만드는 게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 팔꿈치와 손목의 회전을 이용하여 라고 돼 있는데, 직접 그때 해봤던 경험을 떠올리면 팔꿈치랑 손목보다는요, 이 팔부터 리본 전체가 일자다, 커다란, 지금 방금 빨간색으로 된 이 부분처럼 완전히 이게 하나의 커다란 막대기다 라고 생각하고 진짜 크게 크게 돌려야 팔자가 돼요. 이걸 작게 돌리면 팔자가 절대 안 만들어집니다. 100% 엉켜요. 그래서 이렇게 시작해요. 이제 여기서 대각선 아래로 내려갔다가 돌아서 다시 대각선 아래로 내려갔다가 돌아서 이거를 반복해 주거든요. 그럼 이게 팔자 모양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내려갔다가 돌리고 내려갔다가 돌리고 요거를 반복하면은 이렇게 팔자 모양이 되고요. 이제 팔꿈치나 이거 살짝 작게 돌리는 게 아니라 크게 크게 최대한 크게 크게 돌려야 이게 팔자 모양이 충분하게 만들어집니다. 원 만들기인데요. 선생님은 이거를 제일 먼저 했던 기억이 나요. 원으로 이제 만들어 보세요 했는데 팔자랑 비슷하게 이것도 팔을 쭉 펴요. 팔을 최대한 쭉 펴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손잡이 있잖아요. 손잡이까지 이제 하나의 커다란 막대기다라고 생각하고 이걸 최대한 크게 크게 돌려줍니다. 이 원도 이거를 쭉 펴주지 않으면 이게 리본이 워낙 길어가지고 엉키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원으로 빙글빙글 돌려주면 그게 다고요. 이런 식으로 빙글빙글 돌려줘서 만들어진 모양이 최대한 원에 가까워야 돼요. 그러니까 이걸 만드는 게 어려운 거죠. 그러니까 이거 돌리는 거는 누구나 거의 돌리는데 이제 작게 돌리면 엉키기도 하고요. 이제 돌리다가 이제 이거를 크게 크게 최대한 돌리지 않으면 원이 찌그러져요. 이제 그러면 예쁜 모양이 안 나오겠죠. 그럼 감점이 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던지고 받는 동작인데요. 아무래도 이제 이건 어려울 수밖에 없어요. 난이도가 있죠. 내 손에서 떨어지니까 쭉 던졌다가 그걸 다시 받는 동작이 있는데, 던지고 받는 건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먼저 말 그대로 그냥 그대로 던졌다 그대로 받는 방법인데, 던질 때 주의할 게 뭐냐면요. 이렇게 앞쪽으로 던지잖아요. 그럼 얘가 어떻게 될까요? 앞으로 훅 날아가 버리겠죠? 그럼 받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못 받겠죠. 던지고 받을 때는 리본의 줄을 던지고 받는 게 아니라 철저하게 뭐를 던지고 받는 거냐면 이 손잡이가 무게가 좀 있어요. 그래서 손잡이를 위로 던졌다가 아래로 떨어지면서 얘를 이렇게 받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거를 지금처럼 대각선 앞으로 던지게 되면 앞으로 날아가니까 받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건 잘못된 거고요. 최대한 어떻게 던지냐면 최대한 나의 머리 위쪽으로 던져줘야 돼요. 그리고 근데 이렇게 던져도, 똑바로 던져도 이게 줄이 있잖아요. 6m짜리 줄이 있기 때문에 내려올 때는 약간 방향이 바뀔 수가 있어요. 그래서 던진 다음에 끝까지 눈을 떼지 않고 약간 움직여서 떨어지는데 정확하게 손잡이 끝부분, 여기 손잡이가 이렇게 있으면 최대한 손잡이 끝부분으로 잡아줘야 돼요. 왜냐하면 잡은 다음에 바로 연기를 시작을 해야 되는데 연기할 때 이런 부분을 잡게 되면 줄을 돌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 바로 끝부분을 잡을 수 있게 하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굉장히 어렵고 생각보다 굉장히 무서워요. <laughs> 이게 던지고 나서 떨어질 때 막 그래서 보통 여학생들은 던지고 나면 받을 때 깍 하고 피해버리거든요. 네, 그러면 안 되고요. 그다음 두 번째 던지는 방법은 뭐냐면 이거를 보시면 이렇게 앞으로 던지는 거예요. 선생님 아까 이렇게 던지면 얘가 날아가서 못 잡는다고 했잖아요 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면 요 손끝으로 지금은 안 잡았는데 이제 요 리본 끝부분 있죠. 요거를 여기서 손으로 잡고 나서 던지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리본의 끝부분을 손으로 잡고요. 그 다음에 그 리본 손잡이 부분을 최대한 멀리, 높고 멀리, 너무 멀리만 던지면 안 되고 높고 멀리 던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그럴 때 얘가 쭉 날아가잖아요. 그러다가 줄 끝부분 어느 정도 했다 그러면 줄 끝부분에 탕 당기면 손잡이가 휙 하고 내 쪽으로 날라옵니다. 그래서 잡는 것, 난이도가 훨씬 있어요, 이게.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게 보이죠? 그러니까 리본의 줄 끝을 갖다 이렇게 잡는 거예요. 그리고 더 발사 각도가 약간 높은 게 좋아요. 이렇게 45도 이상 돼야지 너무 낮게만 던지면 앞으로 휙 날아가 버려서 잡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떨어지잖아요. 떨어져서 바닥에 한번 튀길 때쯤 여기서 쑥 당겨줍니다. 이렇게 쑥 당겨주면은 손잡이가 날라와서 이렇게 손으로 딱 잡을 수 있는 것. 네, 이렇게 하는 게 던지고 받기입니다.
활동 4. 음악에 맞추어 리본을 이용한 움직임 표현하기 공부를 하겠습니다. 음악에 맞추어 리본 기본 동작 연결하여 표현하는 활동은 먼저 음악을 정해야 합니다. 부드럽고 우아하게 움직이는 리본에 어울리는 동요 중 산바람 강바람으로 활용할 음악을 정합니다.
곡을 정한 다음에는 곡에 알맞는 동작 만들기를 합니다. 리본으로 다양한 동작을 만들고 음악에 맞추어 움직임을 자연스럽게 연결합니다. 예를 들면 파도 모양을 만들며 달려나가기, 위아래로 흔들기와 돌리기, 둘이서 나선 모양 만들기 등입니다. 이어서 만든 동작을 연결한 움직임을 익숙하게 표현할 수 있을 때까지 반복하여 연습합니다. 충분한 연습을 하여 리본 체조를 완성하여 표현하면 활동이 끝이 납니다. 학습 정리 및 차시 안내. 이번 시간에 학습한 내용 중 리본으로 움직임을 표현한 느낌에 대하여 말하여 봅시다. 리본으로 움직임을 표현한 느낌은 어떠하였나요?
내가 움직이는 대로 따라오는 리본을 보면서 마치 춤을 추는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리본으로 다양한 모양을 마음껏 만들 수 있어서 재미있었습니다. 하지만 리본의 끝부분까지 힘이 전달되지 않아서 리본이 자꾸 꼬이는 것이 힘들었습니다.
차시 안내. 다음 시간에는 후프로 다양한 움직임 표현하기에 대하여 공부하겠습니다.